한빛TV입니다. 오늘은 징거버거랑 징거버거, 그다음에 징거맥스 더블다운인가? 이거 되게 큰거, 더블다운 맥스인가? 이거, 네, 더블다운 맥스네요. 이거 큰거 샀습니다.
큰 거.
이거 귀엽네요. 이렇게 반반씩 담으니까 이렇게 반반씩 먹으려고 준비해놨습니다. 네, 한빛TV 오늘 크로아상점에서 사왔어요. 이거 저녁으로 먹을 거예요. 우선은 선생님 포크 드려요?
아니요.
필요 없어요? 저는 포크로 해서 먹겠습니다.
나 지금 안 먹을 거야.
네. 맛있겠죠? 안에 크림이 옛날에 없었던 것 같은데 들어있어가지고 더 맛있더라고요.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.
선생님은 부드러운 걸 좋아해요.
네, 부드럽고 바삭합니다. 겉은 겉바속촉. 얘는 안에 없는 건가 봐요.
이거 없는 거야?
그런가?
있어? 이 오빠 입에서 느낌이 나겠지?
얘는 없는.
없어? 응. 걔 없는 거 하나 개 샀다가 했잖아. 걔인가 보다.
없는 애도 있어요. 얘는 돌려서 먹겠습니다.
응, 소세지 빠졌다.
<laughs> 소세지 빠졌다.
응.
됐어. 친구도 먹을 거예요.
피클이랑 먹는다면서.
네.
어때?
맛있습니다.
나 피니까 더 맛있지?
네. 피클이랑 같이 먹고 있는데 여러분도 크로아상점 가격도 저렴하고 하니까 꼭 드셔보세요. 오늘은 남포동 쭈꾸미에서 쭈꾸미를 샀어요. 집에 밥을 해서 비벼 먹고 있습니다. 요거는 새우 4마리 8,000원.